와우, 안녕하십니까. 어른애TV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샤이니스타 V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10박스를 뜯었는데 못내 아쉬움이 있었죠. 그래서 또 한 팩을 꺼내왔습니다. 자, 샤이니스타 V 긴 말 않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샤이니스타 V는 뜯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V카드 한 장이 무조건 보장이 됩니다. 못모은 콜렉션도 조금 추가시키고요. 오늘 좀 좋은 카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흑자몽! 흑자몽 나와야 됩니다. 흑자몽. 첫 번째 팩입니다. 두루지벌레, 연번이, 깨물부기, 로토무 자전거, 아머까오, 두랄루돈, 히드런, 자마젠타 V, 꼬지보리 샤이니 카드. 자, 자마젠타 V와 꼬지보리 샤이니 카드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 연습 한번 하고 할까요? Shiny super rare 흑자몽입니다. 이렇게 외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문어, 대댄네, 파르빗, 터보 패치, 우구지, 하이드 악에너지, 가라르 가로막구리, 모스노우, 자마젠타 V, 또 자마젠타 V가 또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입니다. 마빌크, 희귀한 화석, 꼬지보리, 퀵볼, 어치르돈, 로즈타워, 도깨굴, 베우르 V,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입니다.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베우르 V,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자, 네 번째 팩 가겠습니다. 마빌크, 쌍검킬, 손지부림, 사다이사, 녹슨방패, 새조련사, 애플용, 자마젠타 홀로카드 나왔고요. 3, 2, 1. 백손모카 V, 백손모카 V 카드입니다. 다음 팩 가라르 보니타, 탄도, 파크로, 엘단의 응원타올, 포트데스, 비트 불에너지, 보세지령, 가라르 창파나이트, 메타몽 VMAX, 메타몽 VMAX 카드가 나왔습니다. 메타몽 VMAX. 자, 5팩 남았습니다. 꼬모카, 가라르 마임맨, 연번이, 고스트, 로토무 자전거, 아머가오, 도깨굴 홀로카드, 가라르 산오르곤 홀로카드. 3, 2, 1. 스트린더 V shiny super rare입니다. 스트린더 V. 아, 조금 아깝습니다. 스트린더 V shiny super rare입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거 중복이고요. 하지만 아직 4팩이나 남았습니다. 마리 super rare가 한 장 떠줄지 또 압니까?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모래뱀, 파라꼬, 쏘겨모, 하이드 악에너지, 고스트, 모스노우 홀로카드, 드래펄트 홀로카드. 3, 2, 1. 백손모카 V, 가라르냐옹, 백손모카 V. 이렇게 하겠네요. 백손모카 V 카드. 자, 이로치 카드를 여기 있습니다. 가라르나옹 샤이니 카드. 자, 여덟 번째 팩입니다.
데인차, 꼬지보리, 가라르 나옹, 아리아도스, 트레이닝 코트, 가라르 마임꽁꽁, 파치르돈 홀로카드, 브리뭄 홀로카드. 3, 2, 1. 펄스멍 V. 펄스멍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홉 번째, 단칼빙, 우르, 몸지부림, 터보 패치, 우구지, 자마젠타 홀로카드, 가라르 가로막구리 홀로카드. 3, 2, 1. 펄스멍 V. 또 펄스멍 V네요. 가라르 지구제구리 샤이니 카드입니다. 자, 가라르 지구제구리 샤이니 카드, 펄스멍 V. 자, 마지막 팩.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레즈, 꼬모카, 가라르 마임맨, 가득찬 양동이, 이올브, 회수네트, 자시안 홀로카드, 빙큐보 홀로카드. 3, 2, 1.
아, 내 눈!
으구지 V. 으구지 V 카드입니다. 와, 그동안 나왔던 거랑 조금 틀리네요. 저번에 10박스 깠을 때는 무조건 V카드 7장하고 VMAX 카드 2장, 그 다음에 샤이니 슈퍼레어 카드가 1장이 나왔었는데, 이번엔 VMAX 카드가 1장이고 V카드가 지금 8장입니다. 10박스 깠을 때 모두 동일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V나 VMAX는 랜덤인가 봐요. 어쨌든 오늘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마젠타 V가 중복, 백선모카 V도 중복, 펄스멍 V도 중복, 그리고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베우르 V, 스트린더 V 샤이니 슈퍼레어, 메타몽 VMAX. 이로치 카드는 꼬지보리, 가라르 나옹, 가라르 지그재구리 이렇게 나왔고요. 네, 으그즈 V도 한 장 있습니다.
일단 Shiny Super Rare 구경해야겠죠. 스트린더 V 독지르기. 상대 배틀 포켓몬을 독으로 만들고 Electric Lion. 상대 배틀 포켓몬이 독이라면 90 데미지를 추가합니다. 독으로 먼저 만든 다음에 90 데미지를 추가해서 180 데미지를 주는 거네요. 그리고 메타몽 VMAX. 메타몽은 그래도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레시라무 Amazing Rare 이렇게 나왔습니다. 중복도 많고 조금 샤이니스타 V 중에서는 조금 아쉬운 결과긴 합니다. 그래도 아직 박스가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에 이 샤이니스타 V 컬렉션 세트가 있어요. 그게 이제 도착을 해요. 그래서 두 박스 정도, 두 세트 정도 한 번에 진행해 볼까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꾸준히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